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김창희 목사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가 어떤 주일인지 아시나요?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주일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당연히 우리 친구들이겠죠. 사실 그 전부터 주인공은 여러분들이에요. 그렇지만 자, 우리 친구들, 주인공은 여러분이지만 이 예배를 받으시는 분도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위한 말씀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린이에게 어떻게 대하셨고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오늘 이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도 갖고요. 오늘 준비한 찬양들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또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 이 귀한 어린이 주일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네, 그럼 바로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사도신경을 드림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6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왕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김창희 목사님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앞서 찬양 잘 부르고 왔죠? 그래요. 우리 친구들 신나는 찬양 불렀으니까 이제는 오늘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뭘까요? 바로 어린 아이들의 나라. 어디라고요? 천국입니다. 우리 친구들, 천국이 어떤 자들의 나라라고요? 바로 어린아이들의 나라라고 합니다. 그럼 천국에는 어린이들만 사는 걸까요? 자, 과연 그런 것인지 한번 말씀 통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여러분은 no kids zone이라는 것을 들어본 적 있어요? 지금 사진에 나올 텐데 이 단어는 말 그대로 어린이들이 없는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자, 즐거운 어린이 주일, 이 no kids zone이라는 것에 대해서 들으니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별로 좋진 않죠? 근데 요즘 사회에서는 이 no kids zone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나 고급스러운 레스토랑들은 이렇게 어린이들이 출입을 할 수 없다라고 못을 박아놓는 곳이 많다고 해요. 이 어린아이들이 쿵쿵 뛰어다니고 장난을 치면은 이 식당 운영이나 또 뭐예요? 카페의 분위기를 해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실망하긴 이릅니다. 이 no kids zone이 늘어나는 사회에서 이 키즈들이 얼마든지 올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 친구들 어디인 줄 알아요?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얼마든지 어린아이들이 오더라도 반갑고 기쁘게 받아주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어떻게 전해야 돼요? 이 교회는 얼마든지 아이들이 찾아오는 것을 기뻐하는 곳이다 라고 전해야겠죠. 네, 그렇게 우리 친구들 교회를 잘 전하고 또 복음도 잘 전해서 많은 친구들이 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전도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네, 자, 다음 화면 보면은 이 예수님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 유대 땅을 돌아다니며 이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의 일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뿐만 아니라 병든 자를 고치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또 앉은뱅이를 일으키시는 이 놀라운 기적들을 보고 난 후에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 중에는 어린 아이를 데려오는 부모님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한 번이라도 보고 또 예수님이 만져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축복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자신의 아이들을 데려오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아이들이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막 예수님을 찾았겠죠. 예수님, 예수님, 저도 한번 봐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저 왔어요. 누구예요? 저 좀 봐주세요. 라고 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또 이렇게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 한번 봐주세요 하고 찾아갔겠죠. 자, 그랬는데 이렇게 막 찾아가게 되면 이렇게 반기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분명 아니죠. 어떻게 해요? 아니, 밀지 좀 마세요. 순서 지키세요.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이 아무나 다 만나는 줄 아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보려고 밀려드는 사람들로 인해서 주변이 아주 시끄러웠겠죠. 예? 어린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와 우는 소리가 들렸을 겁니다. 또 이런 모습을 못마땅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해요. 자, 바로 누구였을까요? 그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린 아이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시를 했습니다. 아이들은 지식이 많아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힘이나 돈이 많지도 않잖아. 그러니 우리가 무엇 하나 도움이 되지도 않는 이 어린아이들을 좋게 대해줄 이유가 없겠지. 그러니 이 아이들 우리가 상대할 필요가 있겠어? 예수님은 바쁘신데 불편하지 않게 우리가 알아서 내쫓아야겠다 라고 하면서 어린아이들을 내쫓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렇듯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런 어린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낭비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가르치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그러한 일은 정말 중요한 일이고 어린아이들을 상대하는 것은 그저 방해만 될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의 노키즈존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큰 소리로 그 부모들과 아이들을 내쫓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다들 물러나세요. 예수님이 얼마나 바쁜 분인데 이렇게 와서 난리를 치는 겁니까? 헐! 썩 물러나라. 예수님은 너희와 이야기할 시간이 없으셔. 이렇게 큰 소리를 내며 부모와 아이들을 내쫓아 버렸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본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 부모와 아이들은 금세 푹이 죽었을 거예요. 예수님 만나러 왔는데 예수님 못 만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 그걸 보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을 크게 혼내셨어요. 자, 예수님은 제자들이 믿음 없는 모습을 보여도 인자한 모습이셨습니다. 그걸로 화를 내지 않으셨어요. 근데 지금 이 모습을 보고는 크게 화를 내신 겁니다. 온유하시고 따뜻하신 예수님이 호통을 치시니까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깜짝 놀랐겠죠. 우리 친구들. 어린아이들을 내쫓는 것이 예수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반응을 하시니까 오히려 혼이 나니까 당황스럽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래서 이렇게 당황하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런 자들의 것이다. 응? 너희들은 반드시 이것을 기억해야 해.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그곳에 갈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라요. 그러니 아이들을 가까이 오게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부모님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풀 죽었던 얼굴들이 금세 환하게 변했겠죠. 아마 예수님은 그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서 축복 기도를 이렇게 해주셨을 겁니다. 자, 이렇듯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주 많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에 쓸 수 있는 돈이 아주 많은 부자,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힘쓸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을 위한 곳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오히려 어떠한 능력도 없는, 또 부모님이나 어른의 도움이 없으면 대단한 일을 할 수 없는 이 어린 아이들이 바로 천국에 갈 수 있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세상 사람들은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바라보나요? 시끄럽고 불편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런 자들이 근데 천국을 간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도대체 어린아이의 어떤 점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걸까요? 예수님은 바로 그 어린아이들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자, 어떤 마음일까요? 바로 교만하지 않고 예수님만을 원하고 예수님과 가까워지고 싶은 그러한 마음, 그러한 순수한 마음이 바로 천국에 갈 수 있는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어린아이들은 어때요? 능력이 있나요? 능력이 없죠. 그래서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부모님과 어른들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겸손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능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도와주시고 어려운 일도 능히 할 수 있도록 힘 주실 거야 라는 순수한 믿음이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인 겁니다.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에게 하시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앞쪽을 보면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바리새인이 바로 이런 자들이다라는 거예요. 당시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말씀을 잘 알고 있기에 자신이 계명을 잘 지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겼어요. 그래서 세리나 창녀, 어린아이와 같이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거들떠보지도 않았어요. 얼마나 그 교만함이 컸는지 하나님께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서도 죄인들을 무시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과 달리 세리는 어때요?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슬퍼 울면서 하나님을 향해 진심 어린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축복하신 일을 통해 바리새인과 세리 중에 천국이 어떤 사람의 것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자신을 의롭게 여기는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인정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의 나라입니다. 천국에서는 예수님을 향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인종, 나이, 성별 그 무엇도 상관없이 환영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근데 우리가 나이를 먹잖아요. 세월이 흐르면 결국 어린아이도 어른이 됩니다. 우리가 항상 어린아이의 모습에 머무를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나이를 먹어서도 항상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런 마음을 갖기 위해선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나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날마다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나에게 교만한 마음을 겸손하게 해주시고 또 나의 믿음 없는 마음을 믿음 있는 마음으로 변하게 해주셔서 내가 겸손함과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마음과 태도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에요. 나를 변화시켜 주실 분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온전히 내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갈 때 우리 친구들, 그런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오직 예수님만 따르는 착하고 귀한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을 갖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있는 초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